유월 십삼일 월요일 아침 묵상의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사무엘상 이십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람들이 다윗에게 전하여 이르되 보소서 블레셋 사람이 그일라를 쳐서 그 타작 마당을 탈취하더이다 하니, 이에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내가 가서 이 블레셋 사람들을 치리이까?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이르시되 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치고 그일라를 구원하라 하시니, 다윗의 사람들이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유다에 있기도 두렵거든 하물며 그일라에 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치는 일이리까 한지라. 다윗이 여호와께 다시 묻자온대 여호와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일어나 그일라로 내려가라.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네 손에 넘기리라 하신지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그일라로 가서 블레셋 사람들과 싸워 그들을 크게 쳐서 죽이고 그들의 가축을 끌어오니라. 다윗이 이와 같이 그일라 주민을 구원하니라. 아히멜렉의 아들 아비아달이 그일라 다윗에게로 도망할 때에 손에 에봇을 가지고 내려왔더라. 다윗이 그일라에 온 것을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알리매 사울이 이르되 하나님이 그를 내 손에 넘기셨도다. 그가 문과 문빗장이 있는 성읍으로 들어갔으니 갇혔도다. 사울이 모든 백성을 군사로 불러 모으고 그일라로 내려가서 다윗과 그의 사람들을 에워싸려 하더니, 다윗은 사울이 자기를 해하려 하는 음모를 알고 제사장 아비아달에게 이르되 에봇을 이리로 가져오라 하고, 다윗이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사울이 나 때문에 이 성읍을 멸하려고 그일라로 내려오기를 꾀한다 함을 주의 종이 분명히 들었나이다. 그일라 사람들이 나를 그의 손에 넘기겠나이까? 주의 종이 들은 대로 사울이 내려오겠나이까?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주의 종에게 일러 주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가 내려오리라 하신지라. 다윗이 이르되 그일라 사람들이 나와 내 사람들을 사울의 손에 넘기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들이 너를 넘기리라 하신지라. 아멘.
보통은 은혜를 갚으려 합니다만 오늘 본문에서는 은인을 배신한 그일라 사람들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일라는 일전에 다윗과 그 일행이 숨어 있던 아둘람굴에서 남쪽으로 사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 성읍이었습니다. 지금 다윗이 머무는 헤렛 수풀과는 아주 가까운 곳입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그일라를 쳐서 타작마당을 약탈하였습니다. 곡식 창고가 약탈당했으니 그일라 주민들의 생존에 큰 문제가 생기게 되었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다윗은 하나님께 자신이 어찌해야 하는지를 묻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블레셋을 공격하여 그일라를 구하라는 응답을 하십니다. 그러자 다윗과 함께하던 사람들이 우려 섞인 말을 하였습니다. 우리가 유다에 있기도 두려운데 그일라에 가서 블레셋 군대를 공격하는 일이 가당키나 합니까? 사실 다윗과 그 일행은 지금 도망 중에 있습니다. 그러니 자신들을 드러내는 일은 해서는 안 되었습니다. 게다가 당시 다윗과 함께한 사람들은 전에 비해서는 늘었지만 육백여 명에 불과했습니다. 이 인원으로 전쟁을 하기에는 너무 부족하였습니다. 다윗 주변의 사람들의 걱정은 타당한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에 다윗은 다시 하나님께 물었고 하나님께서는 이기게 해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드디어 다윗은 블레셋 사람에게서 그일라 주민들을 구하게 됩니다. 그런데 다윗이 그일라에 있다는 소식이 사울 왕에게 들립니다. 사울 왕은 많은 군사들을 동원하여 그일라 성읍을 포위하여 다윗을 잡으려 합니다. 그일라 주민들은 블레셋으로부터 구원하였으나 사울 왕이 다윗을 내놓으라 위협을 하면 그일라 주민들은 다윗을 넘겨주게 될 것입니다. 얼마 전에는 블레셋 사람들이 그일라 주민들을 공격했으나 지금은 사울 왕이 그일라 주민들이 협조하지 않으면 죽일 수도 있습니다. 다윗과 그 일행 입장에서는 어렵게 어렵게 그일라 주민들을 구하였더니 결국 배신당하는 신세가 되는 겁니다.
다윗은 한 성읍 그일라에서 시작하지만 결국엔 이스라엘 전체를 구원하는 왕이 될 것입니다. 비록 시작은 미약하였지만 나중에는 크게 될 것입니다. 자신도 어려움을 당하고 있으나 하나님의 뜻에 따라 순종하는 다윗에게 하나님께서는 큰 은혜를 더하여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에 따라 순종할 때는 적은 규모나 작은 능력이지만 놀라운 결과가 나타나게 됩니다. 기도로 응원할 수 있으며 우리가 할 수 있는 작은 섬김과 봉사로도 하나님의 위대한 선교 사역에 동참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뜻에 순종하고자 하는 이 땅의 모든 작은 그리스도인들에게 하나님께서 크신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형편이 여의치 않지만 하나님 나라를 위해 수고하는 이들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가진 것이 많아서 나누며 섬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따라 순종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옵소서. 시간이 지나 저희가 더는 움직일 기력이 없을 때가 오기 전에 지금 할 수 있는 봉사를 하게 하옵소서. 특별히 교회 항존 직원들에게 용기를 더해 주셔서 끝까지 하나님의 교회와 나라를 위해 살아가게 하옵소서. 우리를 통해 다음 세대들이 더 큰 믿음의 자리에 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